네, 안녕하세요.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 이번 문제는 2022년 지방직 9급 화학공학 일반에서 출제됐던 열역학, 화공열역학 문제인데요. 이런 거는 화공기사, 군무원 탄약직, 화공직 7급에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제죠. 자, 보시면 40만 킬로와트 용량으로 건설된 발전소에서 스팀은 600켈빈에서 생산되며 발생되는 열은 300켈빈인 강물로 제거된다. 발전소의 열 효율이 최대 가능한 열 효율의 80%일 때 강물로 제거되는 열은, 이렇게 물어봤는데, 딱 보면 뭐예요? 600켈빈에서 300켈빈으로 가는 거니까 열기관이다. 눈치 까셔야 되고, 그거에 반대되는 게 냉동기관이죠. 그래서 냉동기관의 동의어, 즉 다른 말은 역열기관이죠. 그래서 냉동기관이 역열기관. 여기서는 열기관을 물어봤어요. 그래서 자, 주의하실 것은 40만 킬로와트 용량, 요런 말 나오면 여러분들 헷갈리죠. 요거는 뭐예요? 발전소에서 요만큼 돈을 들이겠다 이 소리예요. 돈을 들인다는 거는 뭐죠? 워크, 즉 W나 핫 첨자 S를 써서 shaft work, 즉 워크, 일을 말하는 거예요. 즉 돈이 들어간다. 전기를 써서 뭐 발전소라고 그냥 막 돌아가는 거 아니죠. 그래서 돈이 들어간다, 즉 W다. 일을 해내는 것도 있지만 이만큼 돈이 들어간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터빈이 돌아가죠. 그래서 뜨겁게 물을 가열해서 수증기로 만들어서 터빈을 돌리면 그 터빈에서 나온 게 뭐예요? 에너지예요. 그죠? 그리고 300켈빈으로 물, 이제 뭐예요? 뭐 상온에 가까운 273 빼면 27도씨 정도의 물이 돼서 이제 강물로 흘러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최대 가능 효율, 이게 의미하는 게 뭐예요? 카르노 효율, 즉 이상적인 효율이죠. 그것에 또 80%래요. 그래서 강물로 제거되는 열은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 하나하나씩 짚어봅시다. 자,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할게요. 쌤이 하나라도 더 가르쳐 드리려고 역열기관, 냉동기관도 함께 표현했는데, 일단 빨간색 무시하시고 파란색 열기관부터 봅시다. 일단 TH인 600켈빈, reservoir라 그러죠. 온도가 변하지 않는 저장고, 아주 상상의 저장고. 그래서 600켈빈은 변하지가 않아요. 이게 기관, 기관은 뭐예요? 동의어로 엔진 또는 계, 시스템 다 동의어입니다. 그래서 TH에서 QH만큼 와서 W 일을 생산해내고 그 다음 뭐예요? TC만큼 빠지죠. 그래서 강물로 흐르죠. 찬 곳으로 가죠. 그래서 이 QH를 즉 쉽게 얘기해서 물을 QH로 heating을 해가지고 하는데 그냥 heating이 돼요? 일을 해야 되죠. 즉 터빈이 일을 해서 뭐예요? 즉 다시 말해서 물이 수증기가 되고 수증기가 터빈을 빵빵빵 때리면서 터빈을 돌리고 이 터빈은 전기를 생산해내고 스팀은 다시 물이 돼서, 그러니까 우리 상온 물이 돼서 이제 강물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킬로와트 와트 나오면 무조건 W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fixing이에요. 그래서 고정이란 말을 했는데 그래서 요 W 값만 가르쳐 줬어요. QH, QC는 안 가르쳐 줬어요. 그러면 우리가 풀 수 있는 방법은 원래는 Q, 아니, 그 에타, 그리스 소문자 에타 이론은 QH분의 W 또는 QH분의 W는 뭐예요? QH 빼기 QC로 쓸 수 있죠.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기관이 하나의 시스템이니까 들어오는 거, 인풋 되는 게 QH고 나가는 게 뭐예요? W하고 QC니까 QH는 무조건 W 플러스 QC 또는 순서 바뀌어서 QC 플러스 W죠. 그래서 불변이에요. 에너지 보존 법칙에서. 근데 QH, QC가 없으니까 우리는 이론적으로 증명한 온도의 함수로 표시하면 되죠. 그래서 QH 대신에 TH, 그다음에 TH는 또 QH, TC는 QC로 이렇게 전환하죠. 그래서 온도 주어지면 그래서 우리가 효율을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600분의 600 빼기 300 하면 0.5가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뭐예요? 이론적인 거죠. 그래서 이론적인 거에다 실제 효율 0.8을 곱해서 실질적인 효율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0.5 곱하기 0.8은 0.4가 됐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따라서 실제의 이론은 0.4인데 실제든 이론이든 항상 식은 변함이 없어요. QH분의 W인데 열기관에서 QH는 그냥 놔두고 W는 QH-QC로 나타낼 수가 있죠. 이때 H는 hot, C는 cold죠. 어떤 책에서는 뭐예요? High low 해서 QH 빼기 QL이라고 되어 있는데 스미스 책을 따라서 항상 선생님은 QC로 나타내고 있죠. 기계 열역학에서는 QL로 좀 나타나는 것 같아요. 어쨌든 anyway 우리는 실제 이론을 찾았다. 그래서 0.4고 QH분의 우리 W는 알고 있죠? 그래서 40만 넣고 그래서 결국은 QH 0.4분의 40만 해서 100만 찾아냈어요. 그래서 QH 찾아냈으면 W는 원래 알고 있었던 거니까 뭐예요? QC는 QH 빼기 W에서 100만 빼기 40만에서 60만. 그래서 제거된 열은 60만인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열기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주어진 문제와 함께 다시 한번 정리하면 뭐다? W만 가르쳐줬다. 40만 킬로와트. 그죠? 다시 한번 볼까요? 자, 40만 킬로와트 용량으로 건설된 이 말이 shaft work, 즉 터빈이 돌아가는데 전기값이라고 얘기하면 뭐하는데 전기적인 일은 킬로와트, 즉 킬로줄 per second니까 초당 40만 킬로줄의 일을 하더라. 그래서 이게 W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무조건 이런 멘트가 나오면 W예요. 오케이? 그래서 실제 효율 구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실제 효율은 우리가 늘 아는 QH분의 W고, 그죠? 실제 효율 0.4 QH 모르는 거고 안 주어졌으니까 W 40만 넣어서 QH 100만 구하고 QC는 QH 빼기 W, 즉 에너지 보존 법칙이죠. 이건 변함이 없다 그랬죠. 그래서 100만 빼기 40만에서 60만이 되는 겁니다. 대부분 잘 알 텐데 혹시라도 정확하게 이론을 모를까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자, 이게 열기관이라면 냉동기관, 즉 뭐예요? 역열기관은 어떻게 푸느냐? 쌤이 빨간색으로 표시했어요. 우리가 화공열역학이니까 스미스 책 버전으로 하면 그리스 소문자 오메가를 쓰고 영어로는 Coefficient of Performance라 COP라고 하죠. 그래서 COP. 근데 역열기관은 잘 보세요. 그림을 보시면 뭐예요? W만큼의 돈이 들고 그래서 QC를 땡겨서 QH로 보내죠. 그래서 효율이란 것은 돈을 넣었겠죠. 돈을 투자했겠죠. 그래서 W가 분모로 가시면 되고 그 중에서 QC만큼 땡겼죠. 기관으로. 요게 그 역열기관, 즉 냉동기관의 효율이 됩니다. 그래서 요 컨셉을 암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W는 당연히 QH-QC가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분자는 그대로 QC를 쓰고. 그래서 냉동기관일 때도 잘 보시면 빨간색 보시면 기관으로 들어가는 거는 QC와 W죠. 그래서 인풋 되는 거는 무조건 아웃풋과 같아야 되죠. 에너지 보존 법칙에서. 그래서 냉동기관이든 열기관이든 쌤이 맨 밑에 박스 친 것처럼 QH는 QC 플러스 W가 변함이 없어요. 열기관이든 냉동기관이든. 오케이? 그래서 그거를 잊지 마셔야 됩니다. 그래서 쌤이 그린 이 그림 패턴 W의 위치가 틀리죠. 방향이. 요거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하는 셈치고 다시 보시면 40만 킬로와트 용량으로 건설된 발전소, 이 말은 얘가 뭐예요? W다. W다. 잊지 마시고 600켈빈에서 300켈빈으로 내려간다 해서 high temperature에서 low temperature니까 당연히 열기관. 그죠? 그러면 그리고 최대 가능한 열효율이 80이라고 했으니까 최대 가능한 열효율은 카르노 기관이다. 만약에 역열기관 시험 문제가 나오면 그때 최대 가능한 열효율은 뭘 의미할까요? 그렇죠. 역 카르노 냉동기관 또는 역 카르노 기관. 오케이? 열기관이든 냉동기관이든 카르노는 다 통하는데 열기관이 나오면 카르노 기관 열효율, 냉동기관이 나오면 역 카르노 기관의 열효율을 이론 효율로 세팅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림 보면 TH에서 QH만큼 들어가는데 QH가 들어가서, 즉 QH를 뜨거워진 물이라고, 뜨거워진 이제 물이 스팀으로 바뀌었으니까 뜨거운 스팀으로 와서 기관은 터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터빈을 막 돌려요, 수증기가. 그래서 에너지가 생산돼요. 그래서 이때 40만 킬로와트는 생산되는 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QC로 빠져나간다. 만약에 냉동기관이라면 어떻게 했어요? W를 기관으로 줘야 돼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펌프가 있겠네요. 터빈의 반대가 펌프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우리 수강생들, 제자들한테 늘 얘기하죠. 펌프가 돌아가려면 어떻게 돼요? 전기 콘센트를 전기에 꽂아야 되겠죠. 쉽게 이해하려면. 그래서 기관으로 W를 집어넣어서 QC를 땡기고 그 다음 QH를 버리니까 항상 냉동기관에서는 W분의 QC다.
그 다음에 열기관은 오히려 QH만큼 들어오는데 그 중에 W만큼 일을 하죠. 그래서 그거만 기억하면 됩니다. 효율은 열기관일 때는 QH분의 W, 즉 QH만큼 받아서 W만큼 일을 했다. 그래서 열기관은 일을 생산해 내는 거예요. 즉 터빈이 일을 해서 생산해 내는 거예요. 그 대신에 터빈을 돌릴 때 전기 콘센트 꼽아야 터빈도 돌겠죠. 아니면 뭐 전기 콘센트 안 꽂고 그냥 터빈 자체가 돌 수도 있겠죠. 그래서 쉽게 QH만큼 받아서 W만큼 일을 하니까 그게 효율이 되는 거고, 열기관에서는. 냉동기관에서는 반대로 W만큼 기관한테 일을 해서 QC를 땡기는 거죠. 그래서 W분의 QC다. 그래서 열기관은 QH분의 W가 효율이고, 역열기관에서는 W분의 QC가 성능계수고, 그거만 컨셉 잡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기우해서 말씀드리면은 열기관은 TH, 즉 QH에서 와서 W, 즉 뭐다? 터빈이 생산하는 일이죠. 만약에 역열기관이면 뭐예요? W가 기관 쪽 방향으로 되어 있죠. 빨간색. 즉 다시 말해서 이거는 예를 들자면 터빈의 반대인, 터빈은 일을 생산하는 거고 펌프는 전기를 받아서, 즉 에너지를 받아서 일을 하는 거니까 역열기관에서는 이제 W만큼 기관으로 일을 받아서 QC를 땡기는 거니까 효율이 W분의 QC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주저리 주저리 설명했는데 딱 문제 보는 순간, 아, 40만 킬로와트의 용량으로 건설된 발전소, 이 말은 얘가 W다 생각하시면 되고, 아, 그 다음에 QH에서 QC로 흐르니까 열기관이다. 그래서 효율을 구하려고 했더니 W만 주어졌으니까 뭐예요? 온도의 함수로서의 이론을 구한다. 0.5. 그 이론 가지고는 안 되고 실제 이론은 이상적인 이론, 즉 카르노 이론에 0.8을 곱하더라. 그래서 실제의 이론을 찾아내고, 그 다음 뭐예요? 원래 열기관의 정의는 QH분의 W니까 W인 40만은 알고 QH는 모르죠? 그래서 0.4 equal QH분의 40만 해서 뭐예요? QC, 아니, QH를 먼저 찾은 다음에 100만, 그 다음 따라서 열역학 제일법칙은 변하지 않는다 그랬죠. 열기관, 역열기관. 그래서 QC는 QH 빼기 W 하면 정답 60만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 나오면 늘 헷갈리죠. 그래서 주의를 꼭 해야 되고, 열기관인지 냉동기관인지를 그림으로, 선생님도 항상 강의할 때 그림으로 이쁘게 그리죠. 그래서 파란색은 열기관, 빨간색은 역열기관, 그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1번 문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가지고 착오를 일으켜서 많이 틀린 경우 많아요. 그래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항상 문의사항이 있으면 네이버 카페 일타화공도 좋고요. 직접 저랑 대화를 나누고 싶으면 네이버 밴드 일타화공에 가입하시면 되고, 그 유튜브 채널에서 정보 쪽 보면 카페랑 그 다음에 밴드에 가입할 수 있도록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특히 네이버 밴드 일타화공에 가입할 때 제가 이렇게 묻는 질문에 답변을 안 하시면, 제가 지금 720명 있는데 제가 잘 accept를 안 해요. 그래서 꼭 묻는 질문 꼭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